안녕하세요. 마더다육입니다. 저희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 세트들 준비했어요. 사이즈 굉장히 좋고 실용적인 아이들 굉장히 저렴하게 특가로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오늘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세트 상품이에요. 요거 일 번 세트인데요. 여기 화면에 보이는 다섯 개 상품이 가는 거고요. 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 특가로 저희가 준비했어요. 제가 한 개 한 개 잘 설명드릴게요. 일 번 구성의 첫 번째 상품이에요. 물레 화분이고 요렇게 붓터치가 꽃 모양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상품이에요. 굽은 요런 식으로 통풍이 아주 잘 되게 생겼죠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사이즈가 지금 제가 적어놨는데 십이 센티미터에 그다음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. 근데 요 화분들이 다 물레 화분들이라서 약간 소-, 사람 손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. 오차 범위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선에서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거 감안해 주시고요. 요거가 일 번 상품이고요. 그다음에 이 번 상품은 요렇게 빨간 꽃 들어간 동그란 단지형 물레분이에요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상품이고요. 요거 정도면 중품 정도 되는 식물 심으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면 지금 약간 중품 중에서 좀 중간 사이즈, 요거 저희 조이 지금 준비했는데 요런 거 요렇게 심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쏙 들어가고, 요게 사이즈가 작은 화분은 아니어서 다른 거 요거보다 조금 더 크신 상품도 심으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좀 작은 상품들 같은 경우는 키우실 때, 어, 이렇게 넉넉한 화분에 심으시면 좋으시겠죠? 그래서 요게 이 번 상품이에요. 그리고 오늘 굉장한 이벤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오늘 나가는 제품 중에서, 어, 두 가지 이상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요 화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씩 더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뭐 일 번, 삼 번, 뭐 일 번, 육 번 요런 식으로 주문하시면 요게 하나씩 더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가격적으로 굉장히 이득이겠죠. 요 화분 하나에 다 육천 원 이상 하는 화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런 또 이벤트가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있고요. 두 개당 하나씩 더 보내드릴 거니까요. 그렇게 알고 계시고, 네 세트 주문하시면 요 화분들 중에서 두 개 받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주문하시는 것들 중에 최대한 안 겹치게 다른 상품으로 챙겨서 보내드릴게요. 많이 많이 주문 주세요. 오늘의 이 번 세트 상품이에요. 여기 리본 묶여져 있는 화분이랑 뒤쪽에 파란 꽃 두 가지 상품이랑 앞쪽에 빨간 작은 소품 화분 같이 나가거든요. 어, 소품 화분은 아니고 여기 이제 기본 정도 사이즈 심으실 수 있는 화분이에요. 그래서 이 번 세트 소개해드릴게요. 이 번 세트의 첫 번째 상품은 이렇게 리본이 핸드타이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예쁜 상품이에요. 이렇게 도트 무늬도 너무 귀엽죠?
도트 무늬도 너무 귀엽고 흙 자체도 안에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요런 색깔 흙이거든요. 요, 화, 요 흙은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서 조금 그런 거 좀 물 좀 어려운 아이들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사이인데요. 입구만 십 센티미터고요. 옆에 사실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전체 약간 두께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 화분도 물레 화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씩 오차는 있어서 그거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화분은 발이 요렇게 세 개 달렸는데요. 발이 세 개 있는 화분 중에 가끔 균형이 잘 안 맞는 화분들 있잖아요. 요렇게 눌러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요, 요 정도 화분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이렇게 안정적으로 발이 돼 있어서, 어, 키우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동그랗게 귀엽게 너무 예쁘죠? 요게 두 번째 세트 상품의 첫 번째 아이예요. 첫 번째 상품이고 두 번째 상품은 아까 일 번 세트에 있던 상품인데요. 요 화분이 크기도 좋고 굉장히 가격도 좋아서 제가 이번 세트에도 같이 구성해서 넣어드렸고요. 요거 십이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고 중품 정도 되는, 중품이나 중품보다 조금 큰 아이까지 다 심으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모양이 윗부분은 요렇게 약간 트라이앵글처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생겼고, 근데 기본적인 틀은 동그라미 틀이에요. 그래서 약간 변형을 준 그런 디자인이고요. 그다음에 이 번 세트의 세 번째 상품은 아까 단지형으로 화분인데 요거는 꽃이 파란 색깔이에요. 그래서 일 번 세트, 이 번 세트 같이 하시고 요 화분들이 지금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화분이라서요. 일 번 세트, 이 번 세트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단지형으로 안쪽에 이렇게 흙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마지막 구성 상품은 작은 꽃 들어간 소품 화분인데요. 요게 기본 포트 정도 되는 식물들 다 심으실 수 있거든요. 요 작은 것도 발 요렇게 시원시원하게 뚫려서 통풍 굉장히 잘 되게 생겼고요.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높이고요. 요거는 요렇게 랜덤으로 나가요. 마지막 구성은 요렇게 랜덤으로 나가고 리본 화분이 또 랜덤으로 컬러가 요렇게 여러 가지 중에서 랜덤으로 나가고 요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요렇게가 이 번 세트 네 개에 이만 원의 무료 배송이거든요. 굉장히 저렴하죠. 배송비가 요새 사천 원 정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해 드린 거예요.
세 번째 상품은요, 저희 어머니가 직접 만드시는 마더 코발트 화분이에요. 마더 코발트 화분 두 개에 그다음에 뒤쪽에 보시는 공방에서 나오는 화분, 물레 화분 이렇게 하나까지 해서 세 개의 구성이거든요. 그래서 세 개에 이만 구천 원의 무료 배송이에요. 저희 어머니 코발트 화분이 개당 만 오천 원 이상씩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, 그러면 요게 굉장한 특가겠죠. 저 화분은 서비스로 가고 게다가 무료 배송에 어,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 <laughs> 가격이에요. 그래서 요거 삼 번 세트고요.
어머니 화분 이런 식으로 지금 컬러감 다 이렇게 너무 예쁘고 좋고 조금 짙은 것도 있고 밝은 것도 있는데요. 다 너무 오묘한 매력이 있어요. 요 코발트 화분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 화분이라서 요거 추천해 드리고요. 그리고 서, 그 하나 더 추가 구성 상품은 컬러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랜덤으로 나갈게요. 그리고 요거 어머니 화분도 다 직접 손으로 만드시는 거라 사이즈랑 모양 형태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기본으로 원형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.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, 어, 십삼 센티미터 요 정도 사이 되는 화분들이에요. 그래서 조금 크고 작은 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십삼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보통 그 정도거든요. 거기서 섞어서 보내드릴게요. 굉장히 예쁘죠? 그리고 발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매직잭 몰드 심을 때도 탕탕 쳐가지고 좀 놀래긴 했는데 얼마나 튼튼하게 만드시는지 이렇게 정말 마디고 튼튼하게 만든 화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지금 완전 특가에 준비했으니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랑 조기 화분까지 해서 마더 화분, 마더 코발트 화분 두 개에 뒤쪽 화분까지 해서 세 개가 세트로 이만 구천 원에 나가는 삼 번 세트예요. 네 번째 세트 상품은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로 구성해봤어요. 요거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, 컬러감 있는 아이들 세 개 세트에 그다음에 여기 기본 약간 무난한 아이 하나까지 해가지고 네 개 세트인데요. 요거는 기본 포트 정도 되는 아이들, 이렇게 좀 단정한 아이들 있잖아요. 창이나 뭐 이렇게 수련 뭐 이런 것처럼 생긴 아이들, 그런 거 심으시면 실루엣 같은 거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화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점토를 직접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만든 거고요. 요거 세 개는 모양이 똑같은 건 아니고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 줄씩, 이렇게 한 줄씩, 이렇게 한 줄씩 세트예요. 그래서 화분 자체가 높지는 않은데 너무 귀엽고 제일 앞줄에 이렇게 귀엽게 놓으시면 예쁠 상품들이에요. 그리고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트를 두 개 구매하시면 조금 더 큰 화분이 하나 또 서비스로 나가는데 그거 생각하시면 가격이 굉장히 좋으니까요. 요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죠? 요게 사 번 세트예요. 어, 요거는 단품 상품인데요. 오 번 상품이고요. 요거 큰 이렇게 꽃이 들어가 있고요. 모양이 전체적으로 약간 원형 비슷하지만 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발이 이렇게 있고 굉장히 큰 꽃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화분이고요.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 형태인데요. 요거는 화분을 이렇게 판 작업을 해가지고 내면을 이렇게 이어서 붙이는 방법인데 이렇게 만드는 게 불량률이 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좀 어려운 적이에요. 그래서 지금 요게 만 팔천 원인데 가격을 굉장히 저렴이 소개해드리는 거고요. 화분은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죠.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 다 무늬도 이렇게 돼 있는 디테일이 좀 많이 들어간 화분이에요. 그리고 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인데요. 요 정도면 중품에서 대품 사이 심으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. 요거 이렇게 약간 긴 형태여가지고 보시면 좀 납작해 보이긴 하는데 약간 긴 형태여서 좀 올라가는 철화들이나 중간 철화들이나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화분이에요. 그래서 이게 만 팔천 원짜리 오 번 상품이고요. 그다음에 바로 이어서 육 번 상품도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. 육 번 상품은 같은 형태의 모양인데요. 이렇게 큰 꽃에, 어, 사각 판 작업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멋스럽죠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위쪽에서 보시면 형태감이 약간 사각으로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어, 요거 십육 센티미터에 이십 센티미터인데 요게 약간 큰 사이즈, 대형 사이즈들 심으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큰 거 좀 대품 갖고 계신 분들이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오 번 화분이랑 같이 세트로 놓으시면 굉장히 예쁘거든요. 빛이 약간 역광인데 요렇게 오 번 화분이랑 요렇게 세트로 두시면 굉장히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세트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요거 세트 주문하시면 또 아까 화분 서비스로 나간 화분 보여드렸잖아요. 그거까지 같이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겠죠? 요렇게가 너무 예쁘죠? 네, 지금 요 상품이 육 번, 작은 상품이 오 번이에요. 이 화분은 칠 번 상품이에요. 나무 이렇게 기둥에 위에 꽃이 이렇게 크게 이파리가 꽃 모양으로 형상화돼서 돼 있는 상품이고요. 이렇게 점토로 다 하나하나 붙여서 수작업으로 일일이 만든 화분이에요. 디테일이 굉장히 좋죠. 그래서 이 화분 좀 고급 화분이고요. 위쪽에도 보시면 테두리를 도장을 다 찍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요 화분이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인데 요 정도면 대품 사이즈거든요. 대품 요것도 좀 긴 형태라서 철화나 이렇게 목대가 좀 나와 있는 애들 심으시면 예쁘고, 위에가 아니면 이렇게 봉긋하게 꽃 모양으로 돼 있는 아이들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요 화분 이렇게 물마름 굉장히 좋은 흙으로 돼 있고요. 아래쪽에도 구멍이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통풍 잘 되는 화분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요 화분은 저희가 하나밖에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주문하세요. 여덟 번째 상품은 창 같은 거 심으시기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. 이렇게 동그랗게 위에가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화분이어서요. 창 대품 같은 거 심으시면 굉장히 좋을 화분이거든요. 컬러감도 지금 요거는 초록색이고 옆에 보시면 하얀색도 있어요. 요거는 단품으로 나가요. 세트가 아니고 단품에 만 오천 원인데 무료 배송이에요. 그리고 지금 요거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예요, 높이가. 그래서 창들 좀 큰 상품들 심으실 수 있고요. 좀 창이 아니어도 넓은 군생 이루어진 아이들, 좀 낮게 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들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는 컬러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초록색이랑 하얀 색깔 요렇게 있어서 컬러 적어서 주문해 주시면, 어, 저희가 안내 도와드릴게요.
이 화분도 굉장히 좋고 물 빠짐도 좋고 발 이렇게 튼튼하게 달렸고요. 팔 번 화분들이에요. 이 상품 두 개는 구 번 세트예요. 세트 두 개에 이만 원에 무료 배송이거든요. 이것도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화분이고요. 보시면 흙 이렇게 거칠어서 통풍 이것도 물마름 굉장히 잘 되는 흙이고요. 되게 단정한 이런 느낌의 화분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심으셔도 되게 고풍스럽고 예쁘겠죠. 그리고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, 하나는 십삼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인데요. 요거, 요것도 중품 정도 되는 아이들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집시 한번 넣어볼까요? 음, 제가 집시 조금 더 작은 화분에다 심었었는데 좀 넓은 화분, 좀 이렇게 넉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요런 거 집시 같은 거 요렇게 올려봐 주시면 너무 예쁘겠죠. 옆에 화분에도 넣으면 옆에 화분에도 이렇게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요런 상품들 심으시면 굉장히 좋을 화분이에요. 그래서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에 나가고 두 세트 이상 하시면 요쪽에 보여드린 요런 화분들 아까 나간다고 말씀드렸죠. 두 세트에 하나씩 나가니까 같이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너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주말도 너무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다음 주도 더 좋은 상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